31절까지의 본문입니다. 사사기 5장 14절에서 31절까지입니다. 근데 본문이 좀 긴 관계로 우리 14절부터 18절까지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5장 14절에서 31절 중 우리 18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에 뿌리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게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내가 양의 우리 가운데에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음은 어찌 됨이냐. 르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우리 성도님들 이른 아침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려고 나왔습니다. 각자 각자의 육신의 피곤함도 있고 마음의 어려움도 있고 여러 가지 환경적인 부분으로 따져봤을 때 하나님, 무엇 하나 아버지는 우리가 사실 기도할 수 있는 힘이나 마음이 있다는 것이 아버지 우리의 뜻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주님이 불러주셨고 마음 주셨습니다. 그러니 주여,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에 주님의 응답이 마음 가운데서 확신되게 하시고 말씀으로 검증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이루시는 것을 볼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지금 사사기 5장은 전체적으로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입니다. 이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라고 해서 두 사람이 함께 지었다라기보다는요, 드보라와 바락이 함께 부르는 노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듀엣이죠. 그래서 함께 부르는 노래고, 그 중에 우리가 함께 읽은 14절부터 18절까지의 부분은 전체 노래 중에서 한 중간에 있는, 가장 중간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내용들이 좀 주제랑도 조금 깊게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 이후에 나오는 부분이 또한 명확한 주제를 표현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 두 부분을 함께 오늘 중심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보라가 이번에 전쟁에 참여한 지파와 참여하지 않은 지파를 구분해가지고 열거하는 부분이 우리가 함께 읽은 14절부터 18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에 들어와서 여호수아와 큰 전쟁을 마친 후에 각 지파별 전쟁을 치렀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제비 뽑은 영역에 가서 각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들이 같은 민족의 위기 앞에서는요, 하나 되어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 드보라는 지금 하솔왕 야빈과의 전쟁에서 함께 싸운 지파가 있고 그렇지 않은 지파가 있다라고 그것을 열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14절에 보면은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의 뿌리 박힌 자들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에 대한 언급이 나오는데요. 지금 앞부분에 먼저 나온 지파들은 이 전쟁에 참여한 지파들입니다. 여기에서 아말렉의 뿌리 박힌 자들이라는 뜻을 보면은 성경학자들은 해석을 이렇게 합니다. 에브라임이 이제 제비 뽑은 땅이 있는데, 근데 거기에 그 에브라임 땅 일부 지역에 아말렉인들이 쳐들어온 거죠. 아말렉인들이 쳐들어와서 그 땅 일부분에 있는 그 땅을 빼앗기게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 그 빼앗긴 지역에 있는 에브라임 사람들이 이 전쟁에 참여하러 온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본인들이 땅을 빼앗겨 보고 침략을 당해봤으니까 현재 하솔왕 야빈이죠. <laughs> 네, 하솔왕 야빈의 그 억압 아래에서 드보라가 깃발을 들었을 때 우리도 같이 싸우겠다라는 어떤 그 마음으로 참여한 것이지 않나라고 해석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지파가 어디냐면 베냐민입니다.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라고. 베냐민에게는 다른 특징에 대한 설명이 없습니다. 그런데 다만 분명한 건 뭐냐면은 백성들 중에서 따라왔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뭐 어떤 학자들은 베냐민이 여기에서 뭐 흩어져 있었다라고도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쨌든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베냐민 지파도 함께 이 전쟁에 참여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오는 신기한 이름이 있는데 마길입니다. 마길에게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마길은 누구냐면은 므낫세의 아들입니다. 므낫세의 아들이 마길인데, 근데 왜 므낫세라고 표현하지 않고 마길이라고 표현했을까에 대한 부분입니다. 라고 하면 여러분, 므낫세 지파는 요단강을 기준으로 해서 동편과 서편에 있는 두 군데로 나눠져서 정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단강 동편 지역, 원래 하나님이 주려고 했던 건 요단강 서편 지역인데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보다 보니 야, 이 땅이 살기 좋다, 우리 여기서 살자라고 한 지파가 있었습니다. 르우벤, 갓, 그리고 므낫세 절반입니다.
그 므낫세 절반이 요단 동편에 있고 나머지 절반이 요단 서편에 있는데, 그런데 이 마길은 요단강 동편에 정착한 사람입니다. 요단강 동편에 정착한 가문입니다. 그래서 이 가문을 놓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아하니 무엇을 유추할 수 있냐면, 요단강 동편에 있는 므낫세 절반은 이 전쟁에 참여하러 왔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뒤에 17절에 이제 길르앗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다고 나오는데, 여기는 이제 이따가 또 보겠지만은 그 전체적인 이제 지역의 명이고요. 이 재밌는 점이 이 므낫세가 참여했다고 하지 않고 마길이 참여했다고 하는 점을 보면은 이 요단강 서편에 있는 므낫세 절반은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것은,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나 하는 추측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들 중에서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다라는 것은 군 지휘관들이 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에 이어서는 스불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스불론도 함께 참여하는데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라는 의미가 뭘까라고 보면요, 이게 이제 서기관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전쟁을 치름에 있어서 병사와 장수들도 필요하지만 보급을 맡거나 행정적인 부분을 처리해야 될 사람들도 필요하거든요. 스불론에서는 이제 그런 사람들이 내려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15절을 보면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잇사갈 지파도 함께 전쟁에 참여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전쟁에 참여한 이들인데 이 다음에 나오는 지파들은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지파들입니다. 그 중에서 이 르우벤이 시냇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글만 보면, 우리의 말로 번역된 이 문장을 보면 아, 르우벤 지파도 결심을 하고 전쟁에 참여한 거구나라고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큰 결심이 있었도다라는 부분에 대한 해석이 무엇이냐면 직역이 회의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야, 우리 이 전쟁에 참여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우리가 이 전쟁에 참여하면 무엇을 준비해야 되냐, 막 이런 회의를 하고 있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16절에까지 보면요, 네가 양의 우리 가운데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으면 어찌 됨이냐, 르우벤 시냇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다시 또 르우벤이 시냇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라고 되어 있지 전쟁에 참여했다라는 표현이 없습니다. 그것을 더 분명하게 하는 게 뭐냐면 양의 우리 가운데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르우벤은 가축들이 많았죠. 장자지파로서의 어떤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던 건지, 그러니까 혈통적인 장자입니다, 야곱의. 그래서 그런지 가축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많은 가축들 때문에 르우벤 지파는 요단강 서편으로 넘어가려고 하지 않고 요단강 동편의 모압 북쪽 지역을 달라라고 모세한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무엇을 의미하냐면 다른 지파들보다 풍족합니다. 다른 지파들보다 풍족한데 다른 지파들이 전쟁 나팔 소리를 듣고 모였을 때 이들은 양치기들, 목동들의 피리 소리 가운데 거했다라는, 즉 전쟁이랑은 전혀 상관없이 자신들의 먹고 사는 일에 집중했다라는 것을 드보라가 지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어서 17절을 보면 길르앗이 나옵니다. 아까 잠깐 언급했던 길르앗, 요단강 동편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 전체를 칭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길르앗은 지역 이름인데 길르앗이 이제 요단강 저편에 거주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요단강 동편에 거주하고 있는 지파들, 르우벤, 갓, 므낫세 절반을 뜻합니다. 그런데 앞서 마길은 므낫세 절반, 요단강 동편에 있는 므낫세 절반은 참여했으니 르우벤과 갓 지파를 지칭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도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강 건너에서 전쟁하고 있네 라고만 하고 있다는 거죠. 전쟁하고 있구나 라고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참여하지 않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어서 단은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라고 되어 있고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라고 되어 있는데 단과 아셀의 이 이야기는 둘 다 무역으로, 교역으로 돈을 벌고 있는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더 좀 이렇게 흥미로운 점은 아셀 지파는 사실 스불론과 납달리 지방, 그 납달리 지역에 가까웠거든요. 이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들이 사실은 이 전쟁에서 가장 앞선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가장 가까이서 야빈과 싸운 자들인데 바로 옆에 있으면서도 자기 자신이 돈 버는 거에 집중했다라는 것이 아셀 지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14절부터 17절까지 드보라는 명확하게 지파들 이름 하나하나 언급하면서요, 전쟁에 함께한 지파와 그렇지 않은 지파를 분명하게 나눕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뭐라고 했죠? 사사기 5장은 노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후손들에게 전달하는 의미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누가 하나님과 함께 전쟁을 하였고 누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전쟁을 방관하였는가. 여러분 이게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들려지게 되는 부분인 거죠.
여러분, 여기에서 재밌는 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지파들 대부분은 풍족한 지파라는 것입니다. 가축이 많아서 요단강 동편에 거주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무역과 교역으로 돈을 버는 단과 아셀 지파. 여러분, 이걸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알아야 될 점이 분명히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는 풍족함과 풍요로움이 마음의 평안과 삶의 여유와 행복을 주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구하는 복도 주로 대부분 이런 풍요와 풍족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문제 해결에 대한 간구도 있으나 이 문제가 해결되어 어디로 가길 원하냐면 풍요로 가기를 원한다라는 것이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사사기의 이스라엘도 사실 이 풍요로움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보다 바알과 아세라를 선택한 것인데, 이 드보라의 노래 가운데에서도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지파들의 특징은 풍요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무엇을 우리가 절대 기억해야 됩니까? 풍요가 마음의 평안을 주고 삶의 여유를 주는 것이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불가능하다는 것도 아니고 안 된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이 풍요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는 자리를 피하고 외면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풍족함이, 풍요로움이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자리를 피하게 하고 외면하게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전쟁의 나팔 소리를 들었는데 내 가축, 내 돈, 내 물질, 내 풍요 이거 선택하느라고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하지 못하고 이게 영영이 후대에까지 전달되는 노래에 기억되어서 정말로 오래도록 수치를 당하게 되는 이 하나의 선택이, 내 풍요를 지키겠다라는 하나의 선택이 오래도록 하나님 앞에서 수치가 되는 그런 선택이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오해하지 마십시오. 풍요로움을 버려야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분명히 마길은 풍요로운 요단강 동편 땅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땅에 있으면서도 전쟁에 참여를 했죠. 중요한 포인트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의 전쟁 나팔 소리에 민감하고 민첩한 마음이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전쟁 나팔 소리, 헌신해야 되는 그 순간을 우리가 듣고 마음이 민첩하게 반응하고 순종함으로 결단하는 마음이 있느냐입니다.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나 돼서 함께 주님 앞에 헌신할 수 있어야 되는 부분인 겁니다. 나아가 드보라는 특별하게 두 지파를 한 번 더 언급하거든요. 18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여러분, 목숨도 아끼지 않고 수고하고 헌신한 이들을요, 드보라가 따로 다시 언급을 합니다. 드보라가.
스불론과 납달리는요, 다른 지파들에 비해서 그렇게 유명하거나 힘이 있는 지파는 아닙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앞선 4장 6절에 보면은 드보라와 바락의 부름에 먼저 반응하는 지파가 이 스불론과 납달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상황과 환경이 아닙니다. 상황과 환경이 아니고 능력과 여건도 아닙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민첩하게 반응할 수 있는 마음, 부유한 자리에 있어도 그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 영광스럽게 하나님께서 기록하시는 거고요. 아무리 아무리 부유하거나 또한 가난하다 하더라도 마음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헌신에 부르심에 민첩하게 반응하는 마음이 없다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기억되는 삶은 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주님의 부르심 앞에 반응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마음이 되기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서 한 구절 더 우리 전체 5장의 주제에 가까운 23절과 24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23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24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아멘. 여러분, 여기에도 두 그룹이 나옵니다. 앞부분에서도요, 전쟁에 참여한 그룹과 참여하지 않은 그룹이 나온다면 여기에서도 두 그룹이 나오는데 메로스라는 그룹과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을 대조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메로스가 어느 지역인지에 대해서는요, 알려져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해석이 있는데 크게 두 가지 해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먼저 첫 번째는 뭐냐면 이스라엘 지파에 속한 마을이긴 합니다. 이스라엘 지파에 속한 마을로 보는 해석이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스라엘 지파에 속하지는 않았으나, 이스라엘 지파에 속한 것은 아니지만 출애굽 때 함께 이렇게 나온 많은 잡족이 함께 나왔다고 했죠. 다른 민족들이. 그래서 함께 나온 민족이 정착했다라는 해석입니다. 그러니까 이 메로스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스라엘 지파냐 아니냐에 대한 두 가지 해석이 있긴 한데요. 근데 사실 이 본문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스라엘 지파냐 아니냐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이죠. 여호와를 돕지 않았다. 여호와를 돕지 않았다. 야엘은 이스라엘 민족이 아닙니다. 겐 사람의 아내이죠. 겐 사람 헤벨의 아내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뭐냐면은 야엘은 복을 받을 것이다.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메로스도 이스라엘 지파냐 아니냐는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사사기 5장에서 말하고 있는 이 노래가 언급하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여기에 있습니다. 전쟁은 하나님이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전쟁에 있고 그 전쟁에서 승리케 하는 것이라면 하나님의 전쟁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출신이나 능력, 형편을 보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침노하듯이 그 일에 동참해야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안위를 위하고 하나님의 일을 돕지 않는 자는 단순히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다의 수준이 아니라 저주를 받는 위치에까지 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신명기의 역사관이랑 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을 순종하면 복을 받을 것이요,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 이 신명기의 역사관과 맥을 함께 하는데 이 본문은 우리로 하여금 이 두 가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주님의 일을 도울 수 있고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망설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전쟁에 참여했던 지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힘이 있어서 능력이 있어서 전쟁할 어떤 어마어마한 군사력이 있어서 그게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들었고 드보라의 목소리를 들었을 때, 바락의 집합 소리를 들었을 때 참여한 것입니다. 하나님, 주님의 일을 도울 수 있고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그들은 참여를 한 것입니다. 청년 그리고 학생들에게요, 수련회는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주님의 뜻하심, 우리에 향한 사명, 이것을 깨닫는 통로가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는 일에 사단의 여러 가지 방해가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자기 상황, 지금 공부해야 되는 거 아니냐, 취업해야 되는 거 아니냐, 돈 벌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게 청년들과 학생들의 마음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듣는 자리, 그래서 하나님의 헌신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 자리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뭡니까? 이 청년들도 학생들도 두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심지어 그들의 부모님들도 두려워하고 있어서 수련회나 여름성경학교에 보내지를 않는다면, 여러분, 이것이 과연 이 아이들에게 단순히 수련회 한번 참여하지 않았다로 끝날 일이 될지, 아니면은 하나님이 그냥 은혜 주신 거 이번 좋은 수련회 놓쳤네 정도가 될지, 아니면 정말로 이 수련회를 참여하지 않는 행위가 쌓이고 쌓여 이 자녀의 인생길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막히게 되는 그런 일이 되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정말로 함께 기도하고 어디에 우리 자녀들을 던져야 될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용기를 내어 한 일은, 한 걸음 내디딘 일은 주님이 반드시 기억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헤벨 아내 야엘이 시스라를 죽였습니다. 그녀는 분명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을 거라고 드보라가 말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잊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야엘도 사람이고 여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녀가 시스라를 죽이고자 했을 때 걱정이 없었겠습니까? 자신의 남편은 야빈과 협력관계를 맺었고요. 자신의 거처로 옮길 정도로, 그러니까 요즘식으로 말하면 적극적으로 아주 영끌해가지고 투자를 한 거죠. 이렇게 하면은 우리 돈 벌 수 있다, 우리 집안 좀 풍족하고 풍요롭고 여유롭게 살 수 있다라고 아주 모든 걸 다 끌어모아서 투자를 한 겁니다. 근데 지금 야엘은 그 투자를 완전히 뒤집어 버리는 행동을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야엘의 마음 가운데에서 단 한순간도 망설임이 없었겠습니까? 단 한순간도 두려움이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녀는 행동을 했습니다. 시스라를 죽이는 쪽으로, 이스라엘 편에 서는 쪽으로요. 여러분, 이 행동을, 이 두려움, 이 망설임 가운데에서 한 걸음 내디딘 행동을요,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드보라를 통해서 확인시켜 주시는 겁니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다. 여러분, 우리 은좌교회가 선교와 여름 선교학교 수련회로 이 여름을 지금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헌신을 망설이시는 분, 망설이셨던 분이 혹시 계시다면 작은 도움의 손길이라도 우리 남은 여름 선교학교와 수련회를 위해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어떤가 합니다. 또한 교사로 섬기고 수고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근데 마음 가운데 지쳤거나 어떤 식어버린 열정으로 무기력해진 분들이 혹시 계시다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요, 반드시 기억하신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아이들을 위해서 수고하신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스태프로 수고하시는 집사님들, 권사님들, 장로님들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힘을 더하여 주실 것이라는 겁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해서 함께 전쟁하고 주님의 일을 조금이라도 돕고자 모인다면요, 그리고 주님의 기억하심을 믿는다면요, 은좌교회의 이번 여름은 또한 우리 개개인 성도님들의 삶은 버려지거나 낭비되는 것이 분명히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기억하시고 함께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기도의 열정을 부으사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을 때에 전쟁의 나팔 소리가 들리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나팔 소리가 들릴 때에 주여 상황과 환경을 보고 망설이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는 것을 체험할 수 있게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비록 작은 것 드렸지만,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 드렸지만, 하나님 정말로 오고 가는 모든 세대에게 기억되는 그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가 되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내 한 걸음이 됨을 믿으며 내가 어떻게 주의 사역에 도움이 될까, 내가 어떻게 주님 앞에 드릴 것이 있을까를 항상 생각하고 민첩하게 움직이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하사 주의 은혜의 한복판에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